여러분, 만약 제가 여러분께 아침에 눈을 뜨고 딱 오 분, 네, 정말 딱 오 분만 투자하면 앞으로 오 년, 십 년, 아니 삼십 년을 더 건강하고 빨팔하게 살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건 무슨 약을 팔려는 것도 아니고 비싼 수술을 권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현대 과학이 증명하고 수천 년 전 소림사의 승려들이 실천했던 아주 간단한, 그러나 기적 같은 아침 습관 이야기입니다. 혹시 오늘 아침에 일어나실 때 몸이 천근만근 무겁지는 않으셨나요? 머리가 멍하고 뒷목이 뻐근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동시에 지금 이 영상을 보게 된 건 여러분께 찾아온 두 번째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병원 침대 위일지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을 다니는 활기찬 인생일지가 결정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삼십 년간 노화와 장수 비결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해온 건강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정말 조금만 알면 피할 수 있는 고통 속에서 노년을 보내고 계시는 게 안타까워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을 끝까지 들으시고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이 그동안 병원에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내 몸을 살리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분명 어제와는 다른 활력이 넘치는 아침을 맞이하게 되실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지금 선생님께서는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서울인가요? 부산인가요? 아니면 해외에 계신가요? 댓글로 지금 계신 곳을 남겨주세요. 서로 인사도 나누시고요. 그리고 이 채널 구독해두시면 앞으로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돈 안 들이고 건강해지는 비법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수분 공급입니다. 너무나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셨나요? 잠깐만요. 영상을 끄지 마시고 제 말을 딱 일 분만 더 들어보세요. 이게 그냥 물 한 잔 마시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무시는 동안 우리 몸속에서는 아주 치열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숨을 쉬고 땀을 흘리면서 수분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우리 몸은 마치 바짝 마른 논바닥처럼 심각한 탈수 상태입니다. 피가 끈적끈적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맑은 물이 흘러야 할 혈관에 케첩처럼 끈적한 피가 흐른다면 심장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새벽이나 아침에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특히 예순 살이 넘으셨다면 이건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눈 뜨자마자 커피 찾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냉장고에서 찬물 꺼내 드셔도 안 됩니다. 우리 몸은 지금 체온이 떨어져 있고 경직되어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 여기에 레몬 사분의 일 쪽을 짜서 드세요. 왜 레몬일까요? 레몬은 밤새 우리 간이 해독해놓은 독소를 몸 밖으로 쫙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이 들어가야 닫혀있던 위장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이건 그냥 물을 마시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의 혈액순환 스위치를 켜는 숭고한 의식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어떤 물을 드셨나요? 혹시 찬물을 벌컥벌컥 드시지는 않으셨나요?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두 번째 습관은 바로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움직임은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역기를 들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고 일어났을 때 관절이 뻣뻣한 느낌 다들 아시죠? 밤새 움직이지 않아서 피가 아래로 쏠려 있고 근육은 굳어 있습니다. 이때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어지럽거나 비틀거릴 수 있습니다. 낙상사고가 그래서 아침에 많이 일어납니다. 소림사의 승려들은 아침을 절대 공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침대에서 내려오기 전 혹은 내려오자마자 딱 일 분만 이렇게 해보세요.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보세요. 폐 속 깊은 곳까지 공기가 들어차는 걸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리면서 어깨를 뒤로 다섯 번, 앞으로 다섯 번 돌려주세요. 목도 천천히 돌리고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열 번만 해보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뇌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주인님, 이제 움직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 일 분의 투자가 하루 종일 여러분의 균형 감각을 잡아주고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는 끔찍한 사고를 막아줍니다. 이건 운동이 아닙니다. 내 몸을 깨우는 각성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시나요? 아니면 이렇게 몸을 깨우는 시간을 가지시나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을 상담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른 영양 섭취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중요하다는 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죠? 그런데 근육이 언제 제일 많이 빠지는지 아십니까? 바로 아침 공복 상태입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에너지를 다 썼기 때문에 아침에 눈을 뜨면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입니다. 이때 영양분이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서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씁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이화작용이라고 합니다. 내 몸이 내 근육을 잡아먹는 겁니다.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이걸 막으려면 기상 후 삼십 분 이내 단백질을 넣어줘야 합니다. 거창한 식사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삶은 달걀 두 개도 좋고 단백질 파우더를 타드셔도 좋고 요거트 한 컵도 좋습니다. 아침에 입맛 없다고 거르시는 분들, 그건 내 근육을 갉아먹으라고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단백질 섭취만 잘 해도 오 년 동안 근육 손실을 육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다리 힘, 허리 힘이 바로 이 아침 첫 숟가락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제 환자분 이야기를 하나 해드려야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께도 큰 희망이 될 겁니다. 일산에 사시는 예순여덟 살 김철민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김 선생님이 저를 처음 찾아오셨을 때가 딱 이맘때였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발을 질질 끌면서 들어오시더군요. 얼굴빛은 흑빛이었고 눈에는 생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의자에 앉자마자 한숨을 푹 쉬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최 선생님, 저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게 무섭습니다. 몸이 물에 젖은 솜이불처럼 무겁고 일어날 때마다 어지러워서 벽을 짚어야 합니다. 얼마 전에는 화장실에서 나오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는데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 처량해서 펑펑 울었습니다. 자식들한테 짐만 될까봐 그게 제일 두렵습니다. 김 선생님은 전형적인 노인성 무기력증과 근감소증을 겪고 계셨습니다. 입맛이 없다고 아침은 건너뛰고 믹스커피 한 잔으로 때우셨죠. 물은 거의 안 드셨죠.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만 보셨습니다. 제가 김 선생님께 약을 처방해 드렸을까요? 아닙니다. 저는 딱 한 달만 제가 시키는 대로 아침 습관을 바꿔보자고 약속했습니다. 선생님, 저를 믿고 딱 한 달만 눈 딱 감고 해봅시다. 아침에 레몬물 한 잔, 그리고 삶은 달걀 두 개, 그리고 딱 일 분 스트레칭. 이거 못하시면 저 다시 안 보셔도 됩니다. 라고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김 선생님은 반신반의하셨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삼 개월 뒤였습니다. 진료실 밖에서부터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원장님 계십니까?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시는데 처음에 들어왔던 그 노인이 맞나 싶었습니다. 얼굴에는 혈색이 돌고 목소리엔 힘이 넘쳤습니다. 제 손을 꽉 잡으시면서 이러시더군요. 최 선생님, 제가 어제는 관악산을 다녀왔습니다. 정상까지 갔는데 숨도 안 찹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제 몸이 가볍습니다. 살맛이 납니다. 아내가 저보고 회춘했다고 그러고이다. 김 선생님이 하신 건 비싼 보약을 드신 게 아닙니다. 그저 아침 오 분 물 마시고 몸 풀고 단백질 챙겨 드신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여러분, 김 선생님이 해내셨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김 선생님처럼 몸이 무겁고 힘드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저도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자, 감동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아직 두 가지 중요한 습관이 남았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네 번째는 가동성입니다. 말이 좀 어렵나요? 쉽게 말해서 관절에 기름칠을 하는 겁니다. 우리 관절 사이에는 활액이라는 윤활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기름이 마르고 끈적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움직이면 뻑뻑한 기계 돌리는 것처럼 뼈끼리 부딪혀서 닳아버립니다. 그게 관절염이고 통증입니다. 침대 모서리에 앉아서 딱 구십 초만 투자하세요. 발목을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무릎도 살살 돌려주시고 허리도 좌우로 비틀어주세요. 이건 운동이 아닙니다. 내 몸에게 고맙다, 오늘도 잘 부탁한다 라고 인사하는 겁니다. 내 관절을 아끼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옆구리도 늘려주시고요. 이렇게 구십 초만 기름칠을 해주면 하루 종일 걷는 게 달라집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 시큰거리는 거 훨씬 줄어듭니다. 저도 사실 오십 대 중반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허리가 안 펴져서 기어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때 충격을 받고 이 가동성 훈련을 매일 했습니다. 지금은 이십 대보다 더 유연하다고 자부합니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정신적 명료함 깨우기입니다. 몸은 깨웠는데 머리가 멍하면 무슨 소용입니까? 깜빡깜빡하고 방금 하려던 말도 잊어버리고 불안하고 산만하다면 집중해 주세요. 아침에 눈 감고 딱 일 분만 어제를 거꾸로 기억해 보는 겁니다. 어제 저녁에 뭐 먹었지? 점심엔 누구랑 통화했지? 아침엔 날씨가 어땠지? 이렇게 시간을 역순으로 되감아 보는 겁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뇌과학적으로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인지 예비능이라는 걸 키워줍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텔레비전 켜고 뉴스 보는 대신 딱 일 분만 눈 감고 내 뇌를 훈련시키세요. 나는 깨어있다. 내 뇌는 생생하다라고 스스로에게 증명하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정리해 볼까요? 첫째, 미지근한 레몬물로 피를 맑게 하기. 둘째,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 깨우기. 셋째, 단백질 섭취로 근육 지키기. 넷째, 관절 돌리기로 기름칠하기. 다섯째, 거꾸로 회상하기로 뇌 깨우기. 어떠신가요? 다 합쳐봐야 오 분에서 십 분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늙으면 약해지는 게 순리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나이 들면 쇠퇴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강하고 지혜롭고 품위 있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아침 오 분을 귀찮아하면 십 년 뒤에 병원비로 수천만 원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 분을 지켜내면 남은 삼십 년을 내 두 발로 여행 다니고 내 머리로 생각하고 내 손으로 맛있는 밥을 해먹으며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내일 아침부터, 아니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다섯 가지 다 못하셔도 좋습니다. 물 한 잔부터 시작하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운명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같이 건강해지고 싶은 친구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여러분의 삶을 확실하게 바꿔줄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 전문가 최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